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오늘은 크로스핏의 핵심 동작인 thruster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thruster는 front squat와 push press가 합쳐진 동작입니다. 그래서 워밍업을 할 때 front squat 그리고 push press를 따로따로 연습한 다음에 thruster를 연습해 주시면 조금 더 동작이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하체의 강한 힘과 상체의 힘이 연결이 되면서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크로스핏에서는 아주 많이 나오는 동작입니다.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헬스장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운동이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발은 어깨 너비로 서시고 손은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바는 full grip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바 앞에 위치시키고 바벨은 front rack으로 올려줍니다. 혹시 front rack이 정확하게 잘 안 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엉덩이를 뒤쪽 아래쪽으로 내려서 앉아줍니다. 이때 서 있을 때와 똑같은 허리, 척추 중립을 유지하면서 진행을 해주시고 무릎은 발끝과 같은 방향으로 구부려줍니다. 그리고 엉덩이가 무릎보다 낮은 상태까지 내려가서 앉아줍니다. 그 다음에 올라오실 때는 엉덩이와 다리가 다 펴질 때까지 뒤꿈치는 계속 붙여 놓습니다. 엉덩이와 다리가 다 펴짐과 동시에 바벨을 머리 위로 밀어줍니다. 바는 몸의 중심에 항상 유지해 주시고 엉덩이와 무릎, 팔을 완전히 펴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연결 동작에서 잘 안 되시는데 연결 동작에서는 무릎과 엉덩이가 다 펴진 다음에 팔을 밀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릎과 엉덩이에서 나오는 힘을 그대로 바에 전달을 시켜서 팔을 완전히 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올라오는 힘을 이용해서 바벨을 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가벼운 무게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 굳이 그렇게 무거운 무게로 하시지 않으셔도 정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낮은 무게로 하셔서 칼로리 burning에도 사용을 하실 수 있고 높은 무게를 하셔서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을 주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으로는 엉덩이를 뒤로 너무 빼거나 스쿼트를 했을 때 허리가 말리거나 이런 동작이 나오시면 안 됩니다. 무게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앞으로 쏠려서 무게 중심이 앞쪽으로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팔꿈치를 들어주면서 front rack 자세를 유지를 해주시고요. 다리의 힘이 온전하게 바벨에 전달이 될 수 있게 무게중심이 중심에 위치해 있어야 한다는 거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